안녕. 오늘은 드디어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일 장 묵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라 처음 시작할 때 주님 함께 해주시고 저희 마음속으로 하나님 말씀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에스라를 읽는다는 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성경에서 삼분의 일이 지났다 이런 뜻이에요. 어, 딱 역대하까지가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두께로 봐도 이거 봐. 이게 딱 이게 성경책 이게 저는 한 권에서 여기까지가 끝난 거거든요. 이쪽 부분. 그러니까 딱 삼분의 일. <laughs> 그래서 성경 통독하다 보면 역대하를 끝나면 속도가 되게 많이 붙어요. 슝 하고 속도가 붙고, 어, 예레미야, 아, 에스겔을 끝나면 이제 큰 선지자서가 다 끝난 거거든요. 오, 그렇게 되면은 진짜 빠르게 슝 하고 읽어버릴 수가 있어요. 아무튼 아, 쓸데없는 얘기였습니다. 자, 에스라 일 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세도 내려 조서도 내려 이르되. 어, 바사, 바사는 페르시아예요. 음, 자, 역사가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이집트가 그 아시아와 그 서-, 지금 우리가 서남아시아라고 부르는 그 지역 있죠? 그 지역을 다 패권을 쥐고 있었지요. 그러다가 아시리아가 등장해서 아시리아가 오, 그 지역에서 완전히 그 군주가 되어서 있다가 신흥 강대국 바벨론이 있어서 바벨론이 아시리아를 멸망시키고 네, 새로운 그런 제국을 펼칩니다. 그 바벨론을 무너, 무너뜨린 제국이 페르시아, 성경에는 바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역대하에서 그 유다가 망하잖아요. 유다가 망한 후로 칠십 년 후의 이야기입니다. 네, 고레스 왕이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을 시켜서, 시키셔서 하나님이 이미 예언을 하셨, 하셨던 그 일을 성취하게 하는 겁니다. 음, 그 예언이 뭔가? 그 예언은 우리가 이사야 사십사 장에 보면은 볼 수 있어요. 이사야 사십사 장에 보니까 이십팔 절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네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라. 이렇게 고레스가 분명하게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건축하게 한다라고 이사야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사야 잘 생각해봐. 이사야가 언제적 선지자예요? 이사야는 그렇지 히스기야 때에 그 히스기야 때 그 전보다 그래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소명을 받은 거니까 그때의 왕 그 선지자예요. 우리가 그 히스기야 왕에서 그, 그, 그 산헤립이 막 쳐들어왔을 때 이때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들어오고 걱정하지 말라. 그리고 그 아하스의 해시계가 막 뒤로 십 도 물러나고 그러잖아요. 그거 다 이사야예요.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 안타깝게 므낫세 때 죽임을 당한 선지자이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이백 년 전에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이백 년 전에 이미 고레스란 이름을 말씀하시면서 고레스가 예루살렘에 성전의 기초를 놓을 것이다 라고 라는 그런 예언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 이렇게 약 이백 년 후에 정말 고레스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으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어, 정말 소름 돋는 것 같아요. 정말 소름 돋아. 음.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일을 이렇게 사람 이름까지 정확하게 예언하셔서 그 일을 그대로 성취하시는 어, 정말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고레스가 명령을 내리지요. 삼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오 절부터 보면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을 건축하러 사람들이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어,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음, 그들이 옛날에 바벨론으로 끌려올 때 그 하나님의 전에 있던 아주 귀중한 그런 그릇들, 금으로 만든 그릇, 은으로 만든 그릇들을 다 몰수에 다 가져왔거든요. 바벨론. 그래서 거기에 자기네들 신들의 신당에 두었어요. 근데 그것을 고레스가 가져가라고 명령합니다. 자, 음. <clears throat> 칠 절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이렇게 해서 그릇까지 가지고 오게 됩니다. 함께 생각하기. <clears throat> 오 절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성, 여호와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때요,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시키세요. 이렇게 사람을 마음을 움직이시거든요. 영어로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Everyone whose heart God had moved. 하나님께서 정말 그 마음을 움직이신 자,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자, 성령으로 감동하시는 자. 이렇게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성령님이 먼저 이 마음속을 감동하세요.
그래야 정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거든요. 선생님도 어, 이렇게 소년부 주일학교 선생님으로 일, 있잖아요. 그런데 어떨 때는 이제 기도할 때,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음, 그런 마음의 감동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일을 하게 되면 어, 정말 그 일이 잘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이고 결과도 좋고 또 그래요. 그 일 중에 하나가 이 큐티를 찍어야겠다라는 것도 있었고요. 또 친구야 큐티하니 그것도 기도하는 중에 마음에 아, 우리 어린이들을 아무리 비대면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한 번도 안 볼 수가 있나? 선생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한 번도 안 만나고, 아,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요. 무서워서 못 만나요. 아, 물론 몽창 모여서 그러면은 감염 위험이, 위험이 있어서 안 되지만 일 대일로 만나는 걸 왜 못 만나? 일 대일로 만나는데. 선생님 그 생각이 기도 중에 들었어요. 그래서 친구야 큐티하니를 통해서 한 명 한 명 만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주님의 일을 할 때 이 성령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세요. 그런데 이 감동이 있잖아요. 유효기간이 엄청 짧아요. 금방 샥 없어져. <laughs> 진짜. 마음에 감동이 들 때 그걸 딱 실천, 실천을 해야지. 감동, 어, 주님 정말 좋은 일입니다. 아, 그리고 딱 기도를 끝내잖아요. 그리고 그 일 안 해. 그럼 마음에 싹 없어져요. 음, 그 특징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성전을 건축하라, 돌아가라 이런 마음의 감동을 주셨을 때 아멘! 하고 받아들인 게 베냐민 족장, 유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지파들이 많잖아. 근데 요렇게 딱 요렇게 거론된 건 이 사람들이 감동에 반응을 해서 하나님께 순종했다는 거거든요. 어린이 여러분, 근데 이 감동은요, 가만히 있을 때 막 텔레비전 보고 있고 음악 들으면서 어 이러고 있을 때 하나님의 감동이 오고 막 이런 게 아니고 거의 기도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큐티할 때 아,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나? 마음의 감동이 있나? 이걸 잘 살피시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 아멘! 하고 받아들여서 그 일을 행하는 그런 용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선생님 있잖아요. 오늘 이 킬로미터 정도 걸었거든요. 와, 오늘 팔 도까지 올라갔는데 선생님 핸드폰 보니까 십이 도 찍을 때도 있었어요. <laughs> 꽃 피게 생겼어요, 여러분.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지지난주만 해도 막 영하 십오 도 이렇게 내려가고 그랬잖아요. 십팔 도. 와, 진짜 하나님 스펙타클. 아, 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까? 하나님 아버지, 아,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의 감동을 주실 때 아멘 하고 받아들여서 그 감동대로 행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와 안문현 선생님 되게 해주세요. 저희에게 봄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